안녕하세요, 퓨리입니다. 반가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녀석은 바로 익룡 프테라노돈입니다. 아크 상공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익룡이죠. taming 하기 전에 새총, 마비화살, 둔기 중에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볼라는 필수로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tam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이십팔짜리 프테라노돈을 발견을 했는데요. 볼라를 이용해서 발을 묶어두고 마비화살로 기절시켜서 tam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테라노돈 레벨이 낮다 보니 마비화살 한 대 맞고 그냥 쓰러져 버리네요. 네, 조금만 기다리면 taming이 되겠죠. 네, 프테라 taming이 완성되었네요. 인벤토리 창을 열어서 안장을 착용해 주시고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테라노돈은 무게 능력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초반에 맵을 정찰하는 용도로만 써야겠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의 무게 때문에 날아오지를 못해서 아이템을 버리고 탑승을 했습니다. 프테라노돈의 공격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마나 약한지. 네, 프테라노돈 공격력이 낮다 보니 저렇게 약한 피오미아도 제대로 죽이지를 못하네요. 지금까지 프테라노돈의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프테라노돈을 taming해서 궁금했던 지역을 탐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